본 영상에서는 인사관리 시스템 내에서 계약서 관리, 특히 근로계약관리 기능에 대해 알아봅니다. 계약서 양식 생성부터 메일 전송까지의 전반적인 과정을 단계별로 안내하여 효율적인 계약 관리를 지원합니다. 인사관리에서 계약서 관리, 관리자용 탭을 클릭하여 계약서 양식 생성 및 메일 전송 기능을 확인합니다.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기본 정보를 기입하고 저장한 후 내용 구성을 추가 및 반영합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반영사항을 확인하고 도움말 버튼을 클릭하여 항목 변수 설정 방법을 확인합니다. 항목 변수 설정 방법의 예시를 보여줍니다. 생성된 계약서를 확인하고 계약 현황을 보기 위해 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스크롤바를 이동하여 기재사항을 반영한 후 인쇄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쇄 버튼을 클릭하면 반영되는 계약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 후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최종 확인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전송 버튼을 클릭하여 계약 대상자들에게 계약서를 발송합니다. 해당 영상을 통해 계약서 관리 시스템의 활용법을 익히고 실제 업무에 적용하여 계약 관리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